당신의 가족이 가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 예방 교육 프로그램의 필수성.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괴롭힘은 피해자의 окружение에서 발생하며 예방 및 대처가 매우 어렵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주변의 다양한 사람들 심지어 전혀 관련이 없는 이웃이나 택배기사, 공사장, 인부 자전거 배달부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고의적으로 괴롭히고 심리적 불안감을 조성하기 위해 악성 언어를 사용하거나 비언어적 조작을 일삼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일반적인 형태. 조직 스토킹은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언어적 괴롭힘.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떠들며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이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국적도 제한이 없습니다. 생활소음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과 소음을 지속적으로 보내며 괴롭힘을 가합니다. 대중 속에 괴롭힘. 많은 사람들이 모인 큰 공원이나 인천공항에서조차 피해자는 끊임없는 감시와 괴롭힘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겪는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을 넘어 일상생활의 불안과 우울증을 겪으면서 더욱 고립된 사회생활을 하게 됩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불쾌한 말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고통을 겪게 됩니다. 정신적 고통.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심리적 불안과 스트레스, 우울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영향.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에 영향을 미치고 이는 다양한 신체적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 피해자는 외부와의 교류를 점점 기피하게 이며 결과적으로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기술과 조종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